돕는 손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의 핵심 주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돕는 자를 붙여주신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드디어 로마로 출발합니다. 누가는 사도행전의 마지막 두 장을요, 로마까지의 항해일지 형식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항해는 사도행전이 기록하는 사도 바울의 마지막 항해입니다. 사도 바울은 항상 동역자들과 함께 선교 사역을 했어요. 로마로 가는 배에도 역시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가 함께 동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하죠. 그러니까 누가가 자신도 여기에 동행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죄수들과 함께 로마 군인들의 호송을 받으면서 가이사랴에서 로마로 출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백부장 율리오의 마음에 역사하셔서 바울에게 친절하게 했다. 이렇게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율리오가 로마의 백부장인데 사도 바울 언제 봤다고 그렇게 친절하게 대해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율리오의 마음에 사도 바울을 친절하게 대해주고 싶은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율리오가 이렇게 친절하게 대하고 있죠. 시돈에 있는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고 오시오. 이렇게 허락해 줍니다. 아무리 미결수의 신분이지만요, 사도 바울이 지금 죄수의 신분이잖아요. 죄수의 신분인데 아무리 사도 바울이 뭐 도망갈 만한 사람은 아니라고 해도 호송하는 죄수를 지금 풀어주는 겁니다. 그런 것은 일어나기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도 바울에게 함께 하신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너 지금 잘 가고 있어. 이런 마음을 주셔서 그런 마음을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율리오의 친절한 호의를 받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을 대접한 시돈의 친구들은 누구입니까? 시돈 교회 공동체 사람들이거든요. 시돈 교회가 어떻게 생겼냐면요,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흩어진 기독교인들이 시돈으로 가서 만든 그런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정들었던 고향에서 쫓아낸 사람이 누구예요? 사도 바울입니다. 사울이었던 시절에 사울 때문에 박해가 일어나면서 그 예루살렘에서 정들었던 고향에서 시돈까지 이렇게 도망쳤던 그 박해를 피해서 왔던 사람들이 만든 교회 공동체가 바로 이 시돈 교회 공동체예요. 그런데 그 시돈 교회 공동체에서 사도 바울을 지금 영접하고 돌보고 로마까지 가는 길을 격려하고 또 기도해 줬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이 사도 바울이 얼마나 그것을 고맙게 생각했을까요? 항상 자기 죄인 중에 괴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시돈 사람들이 자기가 원수처럼 여겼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렇게 소망과 용기를 주는 그런 경험을 하고 이제 그 힘을 가지고 로마로 떠나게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로마 항해는요, 시작부터 어려웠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바람이 도와주지를 않아요. 겨울에 지중해를 항해한다? 이것은 자살행위입니다. 그 전에 로마에 도착해야 돼요. 겨울이 되기 전에 도착해야 되는데 바람이 도와주질 않아요. 바람이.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은 바람도 잔잔하게 하시는 분이시잖아요. 마음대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바람이 불게 하셨다는 거예요. 뭔가 하나님이 하실 일이, 하나님의 일이, 뜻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누가는 간신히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사용해요. 그리고 더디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사용해서 이 항해가 처음부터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당시에는 나침반이 없었어요. 지금은 우주에서도 쏘고 그러면서 배에서도 핸드폰 다 하고 그러지만 그때 당시에는 나침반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배가 이렇게 항해를 해야 되냐면은 이렇게 저쪽에 육지가 보이는 정도까지 나가서 가깝게, 육지랑 가깝게 해안선 따라서 이렇게 배가 가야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더 멀리 갔다가는, 그때 당시 사람들은 또 지구가 네모났다고 생각했잖아요. 그러니까 더 멀리 갔다가는 절벽 가운데로 떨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어디가 어딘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이 나침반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 해안가를 이렇게 따라서 배가 움직였는데 그때 이 항해가 참 힘들었다는 것이, 해안선을 따라서 항해하면은 오래 걸리잖아요. 이렇게 직선 코스로 딱 가면은 가까운데 해안선을 따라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꾸불꾸불하니까 오래 걸리는 거였죠. 바람도 되게 중요하고요. 늦가을에 시작된 사도 바울의 항해는 처음부터 어려움을 겪습니다. 궂은 날씨와 거친 파도가 항해를 방해했어요. 이미 대속죄일이 지나서요. 이게 그 금식하는 주간이 이 대속죄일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겨울에 가깝게 접어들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자기가 3번이나 파선했던 경험이 있다고 얘기해요. 이 지역에서 3번이나 파선의 위험을 겪었어요. 그러니까 이 지역에 대해서는 사도 바울 너무 잘 알아요. 그런데 그래서 겨울 동안 안전한 항구에 대피해 있자, 이렇게 머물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누가 죄수의 말을 들어주나요? 누가 죄수의 말을 들어줘요? 아무리 율리오가 호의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그 죄수의 말을 들어주지는 않죠. 거기다 또 사도 바울은 그 학자잖아요. 학자. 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사도 바울은 학자잖아요. 그것도 뭐 이 기상학이나 이런 배의 조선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라 이 사람 신학 학자잖아요. 그러니까 뭐 누가 사도 바울의 말을 믿어주겠습니까? 그러니까 선장과 선주도 이렇게 그 말을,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들어주지는 않아요. 그런데 선장과 선주도 알고는 있어요.
지금 이때에 그 배를 타고 로마까지 가는 거는 불가능하니까 여기서 겨울을 나는 거는 나야 되는데 사도 바울은 미항에서 나자 그러고 그 다음에 이 선장과 선주 이 전문가들은 베닉스까지 가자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미항은 작아요. 그런데 베닉스는 커요. 항구 자체가. 그러니까 작은 항구에 있는 것보다는 큰 항구로 가서 그 겨울을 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는 미항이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라에서 갈아탄 알렉산드리아 이 배가요, 곡물 수송선이에요. 그래서 큰 배였기 때문에 선장과 선주는 이 작고 불편한 미항보다는 베닉스로 가서 겨울을 지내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 백부장은 누구 말을 듣겠어요? 사도 바울을 자기가 또 친절하게 대하고는 있지만 사도 바울 전문가 아니고, 그리고 이 선장과 선주는 전문가고 배는 크고 자기가 생각하기에도 작은 마을에 있는 것보다는 큰 도시로 가서 있는 것이 더 인프라 같은 것도 좋고, 그러니까 이 상식적으로 또 합리적으로 이제 베닉스로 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 성경에 나오잖아요. 백부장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이 항해가 형통하지 않겠다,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드디어 로마로 출발을 합니다. 시작부터 쉽지 않은 여정입니다. 항해하기 좋지 않은 계절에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자유로운 로마 시민의 신분으로 지금 여행 가는 게 아니잖아요. 재판받으러 가는 거잖아요. 죄수의 신분으로 재판을 받으러 가는 이 상황이 쉽지 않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항상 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역사하시죠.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이러한 어려움은 사도 바울에게는 사실 익숙한 것입니다. 성경은 바울의 사역이 항상 순탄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순탄했던 적이 없어요. 항상 유대인들한테 죽을 고비를 넘기죠. 오늘 고린도 후서에서도 얘기하잖아요. 파선의 위험을 세 번이나 겪었다고. 자연 환경도 바울에게 호의적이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풍랑 때문에 세 번이나 죽을 뻔했고요. 그리고 이후에 나오겠지만 또 독사에 물려서 죽을 뻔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끝까지 믿음의 여정을 계속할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항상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항상 필요한 순간에는 또 예수님 직접 또 찾아오세요. 그래가지고 이 사도 바울에게 힘과 용기를 주세요.
하나님은 사도 바울에게 이 좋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임재를 알 수 있도록 내가 너를 돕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거든요. 오늘 말씀에서는 의사 누가와 또 에베소에서 함께 동역하면서 어려움을 겪었던 아리스다고가 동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박해했던 사람들이 모여있는 시돈의 교회 공동체 사람들에게 여행의 시작부터 사랑과 격려를 받았어요. 심지어 죄수를 호송하는 아우구스테대의 백부장 율리오의 호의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동역자를 붙여주심으로써 사도 바울을 격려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는 은혜죠. 그런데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나는 도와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않나 봐. 이렇게 생각하면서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돕는 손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도 누가나 아리스다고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할 뿐 우리는 이미 누군가의 누가이면서 아리스다고예요. 하나님의 사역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12제자와 항상 동역하셨어요. 예수님이 12제자가 없으면은 동역, 일할 수 없다고, 그거는 우리는 그렇지는 않아요. 우리는 그렇게 믿지 않아요. 예수님은 12제자가 없어도 혼자서 다 알아서 잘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동역이라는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12제자와 항상 함께 하셨죠. 눈에 보이는 동역의 가장 큰 모형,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 교회야말로 혼자 세워져 나갈 수 없는 그런 조직이죠. 예수님을 머리로 하여 우리 각 사람이 함께 세워 나가야 하는, 든든하게 세워져야 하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손을 보태주세요. 고양이 손이라도 빌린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작은 도움이라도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큰 힘입니다. 주일 성수만 해도 교회 공동체에서는 칭찬받을 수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 시간만, 주일날 11시부터 12시까지 그 시간만 하나님께 드려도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의 복음 전도 사업에 힘을 보태시기 바랍니다. 손과 발로 하지 않아도, 물질로 하지 않더라도 기도 봉사도 큰일이에요. 얼마 전 은퇴를 앞두신 목사님들과 교제를 나눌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목사님한테 말씀드렸어요. 기도 시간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아주 신경을 집중하고 있는 것들도 참 힘들다, 이런 얘기를 제가 목사님께 말씀드렸더니 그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기도가 아주 중노동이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를 들었습니다. 기도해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것이죠. 기도가 중노동이기 때문에 기도는 힘든 것입니다. 그러니 돕는 손길로서 기도가 얼마나 큰 일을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기도도 그렇고요. 주의 성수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께 순종하겠다고 마음을 열기만 한다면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맞춤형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그 일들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역에 돕는 손길로 힘을 보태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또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에 돕는 손길을 또 이렇게 경험함으로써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그 힘든 여정을 갈 수 있었던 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돕는 손길이었다. 스스로가 하나님의 사역을 돕는 손길이면서 또 다른 사람의 돕는 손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하는 이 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구나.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 믿음의 여정을 계속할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돕는 손길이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돕는 손길이 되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돕는 손길을 또 경험함으로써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의 동역자들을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해외에서 선교하시며 이동 중에 계실 전 세계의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비행기로, 배로, 기차로, 자동차로, 오토바이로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 복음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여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사역에 부족함이 없도록 그 필요들을 채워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름 모를 기도의 동역자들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